하나님은 과연 여러분의 왕의 자리에 계십니까? 찬양을 부를 때 가사가 삶으로 살아가는 중심에 왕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로 살고 계십니까? 온전한 통치를 받아들이심으로써 우리의 삶이, 우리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안에 속해져 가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왕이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임이 정말 기뻐 어쩔 줄 몰라 견딜 수 없는 기쁨이십니까? 오늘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주의 교회입니까? 우리 교회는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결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관계를 확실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십칠 장 육 절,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라는 이 구절이 영원히 여러분의 삶에서 사라짐으로, 지금은 하나님이 왕이심으로 사람들은 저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더라 라는 기록이 여러분의 성경에서 쓰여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그런 교회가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이 교회를 통해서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 이 세상에 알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 어딜 가든지 그 왕의 통치를 받고 있기에 그 왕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을 통하여 증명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걸 증명하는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